봄을 알리는 삼월 아이돌 스타들의 컴백과 데뷔 소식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삼월 컴백 대첩을 알린 그 화려한 라인업 지금 만나보시죠. 글로벌 대세 GOT7이 지난 십삼 일 새 미니 앨범 타이틀곡 Never Ever를 발표하며 화려하게 컴백했습니다. 제이와이피 수장 박진영 씨가 작사, 작곡에 참여해 화제를 모았는데요. 발매하자마자 국내 음원 차트는 물론 해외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보이며 글로벌한 인기를 과시했습니다. 가요계 엠브이피를 꿈꾸는 신인 아이돌 엠브이피가 가요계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지난 십삼 일 타이틀곡 선택해를 발표하고 데뷔 쇼케이스를 열었는데요. 쏟아지는 신인들 속 엠브이피만의 차별성을 들어봤습니다.
저희가 퍼포먼스 doll이라고 이렇게 바- 칭을 받고 싶은데요. 저희가 남들과는 다르게 어, 다른 팀에 비하면 저희가 이제 비트를 원래 쿵, 짝 이런 식으로 안무를 이렇게 맞추는 반면에 저희 안무가 선생님이 이제 계속 흘러가는 그 오디오 잡음 소리와 일렉트로니카가 섞인 그 소리에 계속 짜여주셔가지고
잘생겼죠?
네.
현란하게 계속 이어지는 박자들이 많아요.
어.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퍼포먼스적으로 그런 퍼포먼스는 더 잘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요, 지난 칠 일 강렬한 섹시미로 무장한 브레이브걸스도 반가운 컴백 소식을 알려왔는데요. 오인조 재편 후 발표한 네 번째 미니 앨범 롤링의 쇼케이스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파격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인 타이틀곡 롤린은 공개적부터, 공개 전부터 십구 세 판정을 받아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뭐 뮤비 자체에서 이제 살, 저희가 이제 노출되는 이제 살 같은 거나 음. 라인 같은 그런 부분에서 약간 보시고 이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 좀 이렇게 뮤비, 뮤비가 이제 조회수가 올라가고 하는 거 음. 효과가 조금 있으니까 저희 나름대로는 지금 좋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삼월 컴백 대첩, 따뜻한 봄날을 맞이할 팀은 어떤 팀이 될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